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도 빠르게 12월 첫째 주 best 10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10위 채트리 미니 컴퓨터. 크기가 아주 작은 미니 컴퓨터로 일반 매장이나 다양한 곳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HDMI, USB, AUX 단자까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이더넷 연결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5까지 지원해 무선으로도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HDMI는 3개로 여러 개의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인텔 셀러론 CPU가 내장되어 있고 옵션은 SSD 용량과 램 메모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9위 샤오미 전기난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한 전기 히터로 침대, 거실, 욕실 등 다양한 곳에서 따뜻한 온열이 가능합니다. 5초 급속 가열로 빠르게 예열되어 대기 시간이 필요 없으며 열 커튼 디자인을 활용하여 팬을 사용하지 않고 대류난방을 통해 습도를 유지해 지나치게 건조한 상태를 방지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한 편으로 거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습한 날씨에 옷을 말리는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한 사용을 위해 과열 보호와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종료되는 안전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출력을 통해 사용하는 방 크기에 따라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8위 피부보호 반다나 마스크. 추운 겨울철 추운 온도와 차가운 바람으로부터 얼굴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면에는 편안하게 숨을 쉬기 위해 에어홀이 장착되어 있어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스판 소재로 제작되어서 누구나 쉽게 쓰거나 벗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목을 보호하거나 얼굴을 보호하는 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7위 남성용 터틀넥 스웨터. 중앙까지 장착된 지퍼를 통해 쉽게 벗거나 입을 수 있으며 실내에서 따뜻한 보온을 위해 착용하는 스웨터입니다. 내부는 면과 울을 통해 따뜻한 체온 유지가 가능하며 목까지 보호할 수 있습니다. 손목과 허리는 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4가지 색상과 5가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6위 크리스마스 LED 조명. 곧 다가올 트리에 사용되는 LED 조명으로 USB 단자와 AC 단자를 통해 작동할 수 있는 두 가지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10m부터 200m까지 사용하시는 트리 크기에 따라 조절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무선 리모컨이 제공되어 8가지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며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조명의 색상은 노란색 이외에도 흰색과 멀티컬러 출력까지 가능한 3가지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5위 네이처하이크 다기능 스토브. 깔끔한 디자인으로 제작된 난로와 버너 기능까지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최대 2700W의 화력을 사용할 수 있으며 난로로 사용 중 상단에 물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가스 조절은 전면 레버를 통해 쉽게 변경할 수 있고 내부의 댐퍼 위치를 조절할 수 있어 화염 배출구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소가스는 세 가지 용량을 사용할 수 있고 내부에 장착이 가능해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4위 테이블 스탠드 랜턴. 분리형 스탠드는 다리 3개와 거치대만 장착하면 조립이 완료되어 빠른 조립과 해체가 가능합니다. 랜턴은 고리를 통해 탈부착이 가능하며 스탠드 상단에 거치해 테이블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04 스테인레스와 호두나무가 사용된 스탠드는 튼튼하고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랜턴과 스탠드는 별도로도 구매도 가능합니다. 3위 블레이드 보조 배터리. 노트북과 함께 휴대하기 적합하게 제작된 보조 배터리로 일반 보조 배터리에 비해 납작하게 제작된 모델입니다. USB와 Type-C 단자 2개씩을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00W의 충전 속도를 지원합니다. 전면 지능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부터 충전 전력, 충전 시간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뿐만 아니라 60W 고속 입력도 가능해 빠르게 배터리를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동 칫솔이나 스마트워치 등 저전력 기기들을 위해 안전한 저전력 충전 모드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2위 야외 스포츠 장갑. 요즘처럼 쌀쌀해지는 날씨에 야외 스포츠나 외출 시 사용할 수 있는 장갑입니다. 손바닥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으며 간편한 사용을 위해 엄지와 검지는 휴대폰 터치가 가능합니다. 외부는 차가운 바람을 막을 수 있으며 방수 처리로 장갑 내부가 젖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장갑 내부는 부드러운 벨벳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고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1위 미니 LED 손전등. 저렴하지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손전등으로 14,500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두 개에 약 3,000원대로 저렴하지만 상황에 따라 줌아웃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COB LED가 부착되어 있어 상황에 맞춰 주변을 밝게 하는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충전기 없이 후면에 마이크로 케이블 연결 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